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고, 따뜻한 마음으로 배려할 줄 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아낌없이 표현해 주며 언제나 포근한 안식처가 되어 주겠습니다. 아들 어, 사랑한다 네가 우리 아들이어서 어, 너무 어, 엄마는 행복했어 자랑스러운 부모가 될수 있을 만큼 열심히 살면은 음, 나중엔 빛을 볼 거야 어, 앞으로 정말 행복한 일만 더 가득 가득한 그런 가정 꾸려 나가길 진심으로 기도할게 축하해. <목소리> 앞으로 여태껏 해왔던 것만큼 잘 살고 너희 식구들한테도. 내가 봉사한다는 마음을 가지고서 살아면은 아마 잘살수 있을 거야. 아빠는 너를 믿는다. 파이팅이다. 네. 사랑해. 성욱이하고 like so 동빈이가 행복에 겨워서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볼게. 행복해. 우리 딸 성우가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동자 나와서 잘 살고 둘이 서로서로 알콩달콩 꽃길만 걷길 바래. 사랑해. 사랑해. 형 호가 서로 아껴 주고 지켜 주 면서 행복 하게살았 으면 좋겠 고, 식 무사히 마치 면 오늘 밤 비행 기로 빨리 떠났 으면 좋 겠다. 항상 고마워 사랑 해. <목소리도>